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삼 학년도 그 수도권 의예과의 입시 전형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이제 뭐 수능 최저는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모집 인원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보고요. 그래서 전년도에 이제 경쟁률이나 그 다음에 그 저희가 휴브레인에서 합격한 학생들의 내신 등급 것은 어떤지, 그래서 한번 이렇게 어, 견주어 볼 수 있게끔 저희가 한번 어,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서울대 의학계열 한 여덟 명 정도를 합격을 했죠. 그죠? 그리고 이제 빅파이브의 의대 다수의 합격자를 배출을 했는데, 이 학생들의 내신 분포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은 사실은 물론 이제 결과론적으로 빅파이브의 의대는 내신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됐습니다. 근데 작년도에 저희가 연대 같은 경우 이 점 오 등급도 합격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서울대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어, 내신 등급이 거의 일 점 육 등급에 가까운 학생이 어디냐면 일 차 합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제, 어, 서울대 의예과 이 배수죠. 이 배수인데, 어, 안 되기는 했지만 이렇게 이제 비교과가 좋으면 합격한 학생들이 있더라는 거죠. 근데 요번에 이제 특히 이제 문제가 됐던 게 이제 연대하고 고대의, 어, 의예과의 최초합을 보니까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거의 삼분의 일 정도 수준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기는 했죠. 뭐 연대 같은 경우는 그 의예과의 삼십사 점 칠 퍼센트가 그 영재고 과고 학생이었다. 그 다음에 고대 같은 경우에도 뭐 이십구 점 칠 퍼센트였나요? 이렇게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죠. 그래서 굉장히 다수의 합격자가 이렇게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나오다 보니까 금년도 같은 경우 연대나 고대 같은 경우 보면은 일반고 학생들이 내신이 아주 좋고 그 다음에 비교과가 아주 좋지 않으면 잘 안 됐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연대나 그 고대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죠? 어, 교과 전형인 학교 추천 전형과 그 다음에 추천형 전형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대부분 일반고일 테니까 이 학생들을 제외하고, 그죠? 제외하고 한다면 거의 이십구 점 사 퍼센트, 뭐 삼십사 점 칠 퍼센트가 의예과라고 한다면 이게 오히려 그 비율이 더 높아지겠죠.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연대 고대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의 내신 등급이 굉장히 높은 한 일 점 영 대인 학생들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됐기 때문에 한번, 어, 종합적으로 저희가 한번 저희 학생들이 합격한 학생들의 분포와 함께, 아, 금년도 전형 계획과 함께 금년도에 저희가 그 합격한 학생들의 내신 분포들을 보면은 한번 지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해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카톨릭대죠. 한번 제가 분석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카톨릭대 교과죠. 이게 교과가 이제 국어, 영어, 수학, 그냥 과탐 중에 사 기하 보죠. 이게 두 과목이 포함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교과가 높은데 일 점 영육 이 정도인 학생이 예비 한 사십 번, 일 점 영삼에 가까운 학생이 예비 십삼 번 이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어, 경쟁률이 되게 높았죠. 경쟁률이 거의 한 삼십팔 점 일 대 일이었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수능 최저를 맞추고 일 점 영삼 정도가 되는 학생 예비 십 번대, 그 다음에 일 점 영육 대인 학생들이 예비 한 그 일 점 영육입니다. 일 점 육이 아니라 이거, 이런 학생들이 어, 예비 사십 번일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이제 카톨릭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높았지만 되게 치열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내신 등급도 그 카톨릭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을 늘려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일 점 영이 초반이나 일 점 영이 미만, 일 점 영이나 일 점 영일 대가 돼야지만이, 어, 이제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카톨릭대 이제 지도자 추천 전형은 수능 최저가 없죠. 그러다 보니 경쟁률이 십칠 점 오 대 일이었고, 근데 저희가 합격시킨 학생은 일 점 오 대인 학생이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신다고 한다면 이렇게 비교과가 좋으면 아, 일 점 오 대인 학생도 충분히 카톨릭 지도자 추천에 합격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고요. 근데 카톨릭대 학교장 추천 전형 일 단계에서 이제 사 배수를 뽑죠. 그 다음에 이제 국어, 영어, 수학, 그죠? 과탐정 삼 기합 사 점, 그죠? 근데 이제 삼 기합 사고, 그 다음에 평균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은 평균이 일 점 이육이었고 칠십 퍼센트까지 이 점 영삼이 최저였죠. 요번에 저희가 된 학생도 일 점 영 대인 학생이 됐고, 어, 금년도 입결은 십육 점 육삼 대 일이었죠. 이제 경희대 교과는 이제 그 어디야? 이제 신설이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 삼 기합사하고 한국사 오인데 경희대 종합의 네오르네상스 전형에 이제 사십 명을 뽑는데 수능 최저가 있던 게 이제 없어졌죠. 그죠? 종합에는. 일 단계 삼 배수를 뽑죠. 서류 백이고 일 단계 그 칠십에 면접 삼십인데, 어, 이제 그 오십 퍼센트 컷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을 보면 평균이 일 점 사였고, 어, 칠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부터 경희대 같은 경우가 굉장히 내신 높아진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외대부고에서 내신 이 점 오, 이 점 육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 어, 이런 이제 학생들이 경희대 같은 경우가 많이 붙었는데, 어, 이 점 오 등급인 학생들도 이제 그 어디야 일 단계 통과도 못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다수 발생을 했죠. 그래서 자사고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경희대 같은 경우가, 어, 경쟁률이 이십사 점 사오 대 일, 작년에 수능 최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점 사오 대 일로 높아지면서 내신 등급이 굉장히 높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경희대 같은 경우도 일 점 영 대인 학생이 합격을 했고요. 고대 교과학교 추천 전형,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뭐 사 기합 오죠. 그 다음에 어, 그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은 일 점 일 대였고 경쟁률이 이십이 점 팔 대 일이었죠. 근데 고대 이제 학업우 수영 같은 경우가 이제 굉장히 이제 그 작년보다 두 배로 늘어났죠. 경쟁률이 거의, 어, 요번에 한 그 뭐 서른여섯 명인데 거의 삼십 대 일이었으니까 거의 한 천육십 명, 천칠십 명 가까운 학생들이 지원을 했죠.
그것이 이제 바로 뭐냐면 그 전년도에는 요거에 반만 지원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일 단계만 통과가 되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만 맞추고 그 다음에 충원까지 보면 일 단계 통과한 학생들이 사실 대부분 됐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작년도 유튜브를 할 때 유튜브에다가 이런 내용들도 좀 공개를 했고, 이런 영향 때문에 바로 이제 고대 학업우 수형 같은 경우에 올해 두 배 이상 몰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올해 또 이제 계속 언론에 나온 보도자료, 민주당 국회의원인 그 국회의원이 어, 교육부에서 어떤 자료를 갖다 받아서 공개한 자료를 보면 연대 고대가 바로 이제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거의 이제 그 뭐 삼분의 일이, 근데 학교 추천 전형을 빼보시면은 뭐 삼분의 일이 아니죠. 거의 뭐 학업우 수형과 계열적합형을 따져보면은 오히려 그 한 거의 오십 퍼센트를 갖다 육박하거나 오십 퍼센트 넘는 인원이 영재고 과고 학생이었다. 이건 자사고가 포함되어 있지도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일반고에서 되는 학생들이 이렇게 일 점 영 대인 학생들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년도는 일 점 사, 일 점 육이었는데 아마 올해 같은 경우, 고대 같은 경우에 내신 등급이, 이 내신 등급이 나오기가 결코 일 점 사, 일 점 육 대라 하더라도 이게 이제 뭐 과고 학생이거나 이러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비해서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서울대 같은 경우는 그 영재고 과고 학생의 합격자 비율이 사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그 어떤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희가 이제 된 학생들을 보면 이렇게 이제 일 점 영 대인 학생들이 됐지만, 어, 서울대 일반 전형에서 보면은 저희가 일 단계 거의 일 점 오 대, 거의 일 점 육에 가까운 학생이 그 일 차에 합격을 했거든요. 이 부분들을 보면 서울대학교는 어, 굉장히 비교과를 많이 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대 일반 전형에 보면 일 점 이 대, 일 점 삼 대, 일 점 사 대 애들이 이제 그 일반고 학생들이거든요. 골고루 됐죠. 물론 그 학생들이 이제 결국 최종 이 배수 안에 들지는 못했지만 된 학생들은 다 일 점 영 대인 학생들이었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이제, 어, 본다고 한다면, 어, 결국은 이렇게 비교과가 좋으면 서울대 의예과에 내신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합격할 수 있던 거죠. 그러니까 서울대 지역균형 같은 경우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지방 일반고 일 점 사 대인 학생들도 서울대 그 어제 지균으로 붙은 학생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균이라고 해서 무조건 일 점 영 대야 그러지 않아, 않으셔도 충분히 비교과에 대한 경쟁력이 있으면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성균관대는 뭐 수능 최저가 없죠. 근데 십구 점 사사 대 일이었고 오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일, 칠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삼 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균관대는 항상 합격자 평균이 한 일 점 일팔 정도라고 전년도에 발표를 했죠. 근데 보면은 이제, 어, 스물다섯 명, 그, 그 이제 재작년 같은 경우 스물다섯 명 모집했죠. 작년도에 스물다섯 명, 재작년 스물다섯 명 모집할 때 스물한 명이 그 전부 다 일 점 오 등급 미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고 학생들이 대부분 됐다라는 얘기고 네 명 정도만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됐죠. 그래서 사실 성균관대 같은 경우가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많이 안 뽑히고 오히려 일반고에서 그러다 보니까 합격자 평균이 일 점 일팔 정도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천형에서 이제 보면 일 단계에서 오 배수였죠. 그러니까 저희 기준으로 보면 일 점 영삼은 일 단계 이제 합격을 했는데 일 점 영육은 떨어진 학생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단순 정량적이진 않죠. 연대 추천형이라는 것은 어쨌든 간에 하나는 등급 점수의 평균과 하나는 재점수의 평균이 들어가서 오십 대 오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재점수에 대한 그 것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Z점수까지 보기는 해야겠지만 아무튼 일 점 영삼은 붙고 일 점 영육이 떨어졌다라는 걸 갖다 한번 그 이렇게, 그 이렇게 감안해 보신다고 한다면 연대 교과 추천형에 어디까지를 갖다 내가, 아, 넣을 수 있는지를 갖다 한번 보는 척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연대 활동 우수형을 보면은 이제 일정 배수 뽑겠다라고 하고 이제 그 국수 중 한 개 과목 포함하여 일 등급 두 개 이상, 영어는 삼 등급 이내 이랬죠. 근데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이 일 점 일 점 팔이었는데 올해 저희가 된 학생들 보면 일 점 영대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죠. 연대 같은 경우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뽑혔기 때문에 삼분의 일 정도가 뽑혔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 아니죠. 뭐 추천형까지 생각을 해버리면은 사실은 이제 더 많은 오십 퍼센트 가까운 학생들이, 오십 퍼센트 내외의 학생들이 영재고 과고의 학생이 뽑히지 않았나 이렇게 예측이 되기 때문에 일반고 내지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근데 저희가 작년에 이제 합격시켰던 아이가 이 점 오 등급 때 이제 자사고 학생을 갖다 저희가 연대에 합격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다고 한다면 영재고 과고에 대한 영향력이 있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 뭐 지금 언론에 나오는 자료를 보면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지원하는 걸 막는 법안을 발의하겠다라고 됐는데 그것이 이제 어떻게 지켜봐야겠죠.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서류 그 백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기합 오죠. 그죠? 사기합 오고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 칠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삼 대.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삼이라는 얘기는 어쨌든 간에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뽑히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주고요. 경쟁률이 이십구 점 이삼 대 일이었다. 이렇게 보면은 네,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에 대한 어떤 선호도가 굉장히 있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이화여대도. 중앙대를 보면은 다빈치형의 일 단계 삼 점 오 배수죠. 근데 수능 최저가 없죠. 그래서 굉장히 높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 이천이십일 학년 입결을 보면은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구, 평균이 이 점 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휴브레인 합격생 내신 등급을 보면 이번에 일 점 오 대인 학생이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경쟁률이 물론 삼십구 점 사사 대 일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내신에 대한 뭐 일 점 오 등급대인 학생이 그러니까 내신 높은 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만큼 중앙대 같은 경우도 뭐를 많이 본다? 이렇게 비교과를 많이 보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중앙대 탐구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류 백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삼, 그 칠십 퍼센트 컷 이 점 오였고 평균이 이 점 이였죠. 삼십이 점 육칠 대 일이었고, 한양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학생부 종합평가 백이고, 그 다음에 일괄합산 방식인 거죠. 그 중앙대 탐구형처럼. 근데 수능 최저가 없죠. 근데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 보면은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 칠십 퍼센트 컷 일 점 팔. 근데 저희가 이제 합격시킨 학생 보면 거의 일, 일 점 칠에 가까운 일 점 육 대인 학생이 이제 합격을 했죠. 그래서 한양대가 물론 일반고 학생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아, 저게 특목고 자사고가 아니야 라고 하는데 거의 일 점 칠인 이런 학생들 저희가 합격시킨 학생이기 때문에 어, 비교과가 좋았으면 그 충분히 그 일반고 일 점 칠 등급인 학생도 한양대 의예과에 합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충분히 자신 있게 이런 비교과가 준비된 학생들은 지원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이제 경기권 의대 가천대를 보면은 일 단계에서 십 배수 교과 백으로 뽑고 이 단계 교과 오십, 면접 오십이죠. 근데 이제 삼 개형 각 일 등급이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교과이기 때문에 뭐가 높죠? 일단 내신만 갖고 일단 십 배수를 뽑으니까 아까 연대 같은 경우는 오 배수 뽑는데도 일 점 영삼이 붙고 일 점 영육이 떨어졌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까지 일 점 영 대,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일 대였습니다. 그죠? 근데 가천대 가천의학학을 보면 일 단계에서 사 배수고 서류 백이죠. 그죠? 일 단계, 그 다음 이 단계, 일 단계 오십을 면접 오십인데 여기도 이제 삼 개형 각 일 등급이죠. 근데 칠십 퍼센트까지 이 점 육이었는데 요번에 저희가 합격시킨 그 학생은 거의 지방자사고 이 점 팔 등급대인 학생이 이렇게 합격을 했죠. 근데 경쟁률이 얼마였죠? 작년에 이제 삼십 대 일인가 그랬는데 삼십삼 대 일로 더 높아졌죠. 근데 이게 지방자사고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의예과 수시가 네 명밖에 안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전해 듣기로는. 근데 그 중에 한, 한 학생이 이 학생인 거죠. 근데 내신 등급이 이 점 팔 등급 되면은 굉장히 이렇게 그 학교에서 아주 상위권에 있는, 물론 이제 뭐 어느 정도 지방자사고니까 어느 정도 하는 학생이지만 최상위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예, 비교과나 이런 부분들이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천대에 합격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주대 같은 경우도 이제 스무 명 뽑죠. 일 단계 삼 배수고 서류 백에 이제 일 단계 칠십에 면접 삼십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수능 최저가 사 기함 육이죠. 평균이 일 점 삼이었고 최저가 삼 점 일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아주대 같은 경우에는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많이 있죠. 근데 저희 같은 요번에도 이제 그, 어, 지방에 있는 자사고에서 저희가 이 점 육 등급대인 학생이 이제 아주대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 같은 경우도 비교과가 좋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최저보다는 높긴 하지만 그래도, 어, 요런 이제 특목고 자사고에 좀 뭐 그 어디야 자사고 있는 학생들이 넣는 그 내신 등급이 이런데 경쟁률이 삼십 대인데 붙었다. 최초합을 했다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이제 비교과가 좋았기 때문에 합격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인하대 교과 그 지역균형 교과 백이죠. 그 다음에 이제 삼 개형 각 일 등급인데 아무래도 이제 일 평균이 일 점 일팔이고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삼이었죠. 경쟁률 이십 대 일이었고요. 근데 인하대 종합 인하 미래인재 전형 보면 일 단계에서 삼 배수 뽑고 서류 백이고 일 단계 칠십 면접 삼십인데 수능 최저가 없죠. 수능 최저가 없다라는 얘기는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다 들어온다라는 얘기죠. 근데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모두 들어오는 이 전형에서 이 학생이 추가 합격자도 아니고 최초 합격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뭘 뜻하는 거죠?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교육과정을 보면 영재고 과고 학생인지 알죠. 근데, 어, 교육과정은 아무래도 이제 뭐 국제고 학생이니까 영재고 과고보다는 부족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어, 학교의 교육과정을 활용을 하여 본인이 비교과 활동을 갖다 심화학습한 과정을 나타내면 충분히 경쟁력을 갖고 영재고 과고 학생들 제치고 최초 합격을 할 수 있다는 보여주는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내신이 아주 뭐 이렇게 우리가 하는 이렇게 excellent한, 물론 이제 뭐 국제고 내에서 인원이 적으니까 저도 잘한 내신이긴 하지만 그렇죠. 뭐 의대 가려고 하면 대부분이 막 그 이 등급 초반, 초중반 때 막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점 구 등급대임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이 이제 이렇게 인하대 의대를 갖다 합격을 했죠. 이걸 본다고 한다면 학교의 교육과정을 활용을 하여, 어, 그 학교의 교육과정을 갖다 활용하여 자기가 어, 본인의 어떤 비교과를 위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다한다고 한다면 이런 부분들이 바로 입학사정관들은 굉장히 크게 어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전반적으로 이제, 어, 서울권 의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기권 의대에 대한 부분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내신들을 보면은, 아, 물론 이제 그 특성상 아까 영재고 과고, 영재고 과고 학생들이 대거 들어온 그 연대나 고대 같은 경우에 많이 뽑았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의 내신과 비교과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뭐 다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내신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그죠? 비교과를 갖다 굉장히 잘 챙긴, 물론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수능 최저도 있고 이런 데가 높기도 하죠. 근데 이렇게 내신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렇게 비교과를 갖다 잘 챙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내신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합격한 사례가 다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서울대 의대 아까 일 점 육 대에 가까운, 일 점 육에 가까운 학생은 서울대 수능 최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 단계에 붙었죠. 그죠? 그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 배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거의 십일 점 칠사 대 일이었나요? 이런 경쟁률에서 이 배수 안에 들었다는 얘기는 서울대 같은 경우는 내신보다는 바로 뭘 많이 본다? 비교과를 많이 봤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의대를 준비하시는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수도권 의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저희가 일 점 칠 대 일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합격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지방 국립대 같은 경우에. 그래서 물론 학교마다 이제 편차는 있겠지만 내신을 많이 보는 학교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학교도 있지만 비교과를 많이 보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 점 칠 등급대인 학생도 합격을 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내신을 위해서 최소한의 노력을 해야 되겠고, 의대를 가기 위해서는 두 번째는 의대가 대부분 수능 최저가 있기 때문에 수능 최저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죠. 근데, 어, 세 번째, 이런 부분들은 이제 상대적인 거지 않습니까? 내신이나 이제 수능 최저 상대적인 거지만, 그 다음에 비교과라는 것은 그 나하고의 싸움이죠. 내가 얼마나 이제 학교의 교육과정을 활용을 해서 내가 깊이 있게 학습을 하냐라는 것은 나하고의 싸움이기 때문에 충분히 나하고의 싸움에서 충분히 이렇게 그 시간들을 쪼개갖고 이런 비교과를 잘 나타낸다고 한다면 충분히 내신을 극복하고 의대도 합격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의예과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은 내신, 수능 최저, 비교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